그러니까 교감신경은 근데 나를 해치려고 그러는 거예요? 보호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교감신경은 나를 위험으로부터 이 주인을 살리려고 어떻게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하려고 그냥 우국충정의 마음으로 나를 살리려고 그 난리를 한 건데, 주인이 우둔해갖고 교감신경의 우국충정의 노력을 이해를 못해갖고 위험한 걸로 받아들이면 그게 공황장애 환자들이 고생하는 이유라 이거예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공황이 올 때 경험하는 여러 현상들이 괴로워. 좀 힘들어 사실. 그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위험한 거예요? 안전한 거예요? 안전하다 이거예요. 교감신경은 여러분을 해치려는 신경이 아니고 여러분을 어떻게든 보호하려고 하는 노력의 결과다. 이거를 확실하게 이해하셔야 되는 거예요. 과호흡 현상 때문에, 예를 들어서 과호흡 때문에 질식하냐? 전혀 질식 안 하잖아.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이완훈련 때 복식호흡법을 열심히 배워갖고 복식호흡을 평상시에 하는 게 습관이 되면 과호흡을 막는 좋은 장치예요. 복식호흡이. 굳이 종이봉투 안 써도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훈련을 배우시면 열심히 해갖고 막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심장이 막 뛰니까 혈압이 올라가. 아까 심박수가 올라가서 어, 심박수 맥박을 재보면 한 백오십 회 이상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그건 못지않게 혈압도 올라가. 혈압이 왜 올라갈까? 심장이 펌프질을 막 해야 되는데 우리 몸의 그 핏줄이나 이런 것들이 말초 핏줄들은 다 수축을 해. 보세요. 커다란 동맥들은 열려. 왜? 그 이런 팔다리 대근육으로 가야 되니까. 그런데 말초 있잖아요. 이런 손발, 발가락, 손가락 이런 말초. 여기에 있는 혈관들은 다 수축을 해. 그만, 그만 아까 이 횡격막 아래에 있는 소화 이런 장기들도 혈액들이 다 수축을 해서 피를 못 가게 한다 그랬잖아요. 많이 가는 곳이 생기면 적게 가는 곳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이런 팔다리의 말초들도 여기에 있는 실핏줄 같은 것들은 다 수축을 시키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지금 전투할 때 필요한 장기에만 피를 많이 보내려고 하는 결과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 몸이 혈관이 열린 쪽보다 혈관이 좁혀진 쪽이 많아. 그런 상태에서 심장이 마구 펌프질해야 되면 혈압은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다고 무한히 <laughs> 올라가는 건 아니고 한 저 공황이 올 때 혈압을 재면 한 이백 이상 나올 때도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래서 오해받는 경우도 있어요. 고혈압으로. 제 환자분 중에는 이런 분들 있었어요. 공황이 왔는데 괴로우니까 약국에 갔다는 거야. 그 동네 약국에. 약국에 가서 약사가 이제 혈압계로 혈압을 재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혈압을 재는데 점점 약사 얼굴도 안 좋아지는 거야. 뭐야? 막 혈압이 이백 이상 올라가니까. 어휴, 그러더니 약사가 자, 빨리 풀르더니 어휴, 큰일 났다. 빨리 응급실 가라고. 그 소리에 이 환자 그렇지 않아도 공황 증상이 와 있는데 그 소리에 그냥 나 죽었구나 어? 하면서 더 악화가 되고 심했던 거죠. 이 환자가 그 뒤로 그 약국 앞을 지내질 못하는. 이거 정말 어, 에이 그러겠어 하지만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 자기 동네에서 뭐 예를 들면 버스를 타거나 지하철 타러 걸어갈 때 이 약국 앞을 지나면 빠른데 돌아 그 약국 앞을 안 가고 일리저리 돌아서 오히려 한 십 분 정도 더 걸리는 길을 그렇게 가야지 된다는 소리를 저한테 와서 하시더라고. 원래 그래요. 공황을 겪은 장소나 이런 데를 공황 환자들이 두려워서 피해. 지하철에서 공황 온 사람 지하철을 못 타고, 버스에서 타, 온 사람 버스, 비행기에서 온 사람 비행기 못 타고, 백화점 갔다 오면 백화점 못 가고 이런 식이에요. 또는 직장에서 공황 왔으면 직장 가기가 힘들고 이런, 이런 흔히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혈압이 이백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몸이 근데 이렇게 호락호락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뭐 선생님 이백 이상 올라가면 터지는 거 아니에요? 막 이러는데 터지는 경우가 없는 건 아니고 있죠. 그런 거는 혈관에, 뇌혈관이나 이런 혈관에 선천적으로 어떤 구조적 문제가, 즉 취약성이 있을 때 일어나는 일이지 아무 때나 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몸이 호락호락 쉽게 만들어져 있지 않은 거예요. 어쨌건 공황이 올 땐 맥박이 증가하고 혈압이 이백 이상 올라갈 수도 있다. 예. 호흡의 변화, 우리 아까 얘기했었지. 과호흡이 일어나는 거 쭉 설명했던 거 이해가죠. 그 다음에 공황이 오면 근골격계는 어떻게 돼요? 싸우기 저, 좋은 몸으로 바뀌니까 당연히 근육들이 긴장되겠죠. 예. 근데 공황이 끝나고 나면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선생님 꼭 온몸이 누구한테 두들겨 맞은 것 같이 그래요. 왜? 너무 긴장을 오래 하고 있었으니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과각성 상태가 돼. 이거는 과각성 상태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공황을 겪게 되면 온몸이 안팎으로 위험이 뭐지를 찾는데 곤두서게 돼. 즉 이런 비유를 들자면 이런 거하고 똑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집에 어느 날 도둑이 들어서 물건을 훔쳐갔다고 쳐봐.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다음부터는 식구들이 바짝 긴장해갖고 야, 문단속 잘해라, 뭐, 뭐 어디는 잠궜냐, 채권 이렇게 되잖아요. 즉 세콤이 떠있는 거랑 마찬가지. 항상 공황장애 환자들의 이제 특징이 굉장히 민감하게 안팎으로 위험을 찾는 과각성 상태가 되더라 이거죠. 과각성 상태가 되니까 그래서 오는 부수적인 문제가 뭐냐면 집중력은 떨어져. 공황장애에 있는 사람들은 책을 읽을 때 읽고선 덮으면 어? 뭐 읽었지? 기억이 안 나. 어, 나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예전에는 딱 읽으면 금방 착 머릿속에 남았었는데 이거 왜 이러지? 이런 얘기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 선생님 제가 퇴근해갖고 와이프는 저녁 식사 준비하고 저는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연속극이었는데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연속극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와이프가 이제 그 막 저녁 준비하다가 자기한테 뛰어오더니 여보 그래서 지금 요 다음에 어떻게 됐어? 그런데 자기 분명히 눈은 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더라는 거야. 이런 얘기. 그럼 선생님 저 치매 온 거 아니에요? 이래. 근데 이렇게 치매 온 게 아니고 공황이 오면 과각성 상태가 돼서 주로 이 나의 주의력이 안팎의 어떤 위험을 감지하는 데다가 이 분산되기 때문에 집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어요. 공황 환자들한테. 그 다음에 땀도 적한테 잡힐 때 빠져나, 이렇게 미끌미끌해서 빠져나오게 나타나는데 말초도 다 혈관들이 수축된다 그랬잖아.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냐? 적하고 싸움에서 적한테 할퀴든지 잘리면 출혈이 덜 멈출 수 있는 거죠. 혈관이 수축되니까. 그런 게 다 이 생리학적인 설명하고 진화론적인 설명이 다 맞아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런 공황의 급성 증상을 잘 이해하셔야 돼. 아까 과호흡 얘기도 했었죠. 질식할 수 없는데 질식감을 느낀다. 이 공황 환자들이 가슴 통증도 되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이 늑간신경통이라고 해서 이 갈비뼈들 있잖아요. 갈비뼈 사이사이에도 거기에 신경들이 지나가고 거기에 근육근들이 있어. 거기에서 나타나는 통증인데 대개 이런 데 통증이 오니까 사람들은 뭘 두려워해요? 이러다 심장마비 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하는 건데 사실은 심장에 진짜 문제가 있을 땐 여기에 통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오히려 이렇게 팔, 어깨 뒤로 해서 팔 쪽으로 내려가는 그런 통증 같은 걸 오히려 경험할 때가 있지. 응? 있다면 여기에 통증이 있다고 심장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휘청하고 쓰러질 것 같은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 손발의 저림, 마비감, 근육 통증, 어, 이런 증상들이 과호흡 결과로 올 수 있다고 했죠. 다 그러니까 이건 뭐죠? 교감신경은 나를 해치려는 게 아니라 보호하려는 거다라는 걸 잊지 마시라는 얘기야.